24년 10월 전국연합 30번 설명하겠습니다. 이 글은 새들의 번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Near the equator, many species of bird breed all year round. 적도 근처에서 많은 종의 새들, 새들의 많은 종이, 많은 종의 새들이 breed 번식합니다. 이 부분이 주어예요. 한 덩어리로. All year round 1년 내내 번식을 합니다. But in temperate and polar regions, the breeding seasons of birds are often sharply defined. 하지만 온대와 극지방에서는 the breeding seasons of birds가 주어예요. 한 덩어리로. 새들의 번식 시기가 are often 종종 sharply 뚜렷하게 defined 정의됩니다. 정해져 있습니다. They are triggered mainly by changes in day length. 그들은 be triggered 촉발되는데요. Mainly 주로 뭐에 의해서 촉발되냐면 day length 낮의 길이에 있어서의 변화에 의해서 촉발됩니다. 그 말은 breeding season이 새들의 번식 시기가 낮 길이에 의해서 낮 길이가 변화함에 따라서 되게 정해져 있다, 바뀐다. 그거에 따라서 다르다. 그런 얘기죠. If all goes well, the outcome is that birds raise their young when the food supply is at its peak. 만약 모든 것이 goes well, 잘 되어 간다면, 그러니까 상황이 잘 돌아간다면 이죠, 그죠? The outcome is 결과는 어떻게 되냐 하면, 상황이 잘 되면 어떻게 되냐면 that birds 새들은 기릅니다. 그들의 young 젊은이들을, 그러니까 새끼를. 언제? When the food supply 먹이 공급이 at its peak 최고조에 달했을 때 그때 새끼를 기릅니다. Most birds are not simply reluctant to breed at other times, but they are only physically incapable of doing so. 대부분의 새들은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죠. 그죠? 단순히 다른 때에 번식을 하기를 꺼리는 게 아니라, 자, 아까 먹이 공급이 최고조로 달할 때 새끼를 기른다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낮 길이에 따라서도 달라진다 그랬고요. 그래서 다른 시기에 번식을 하기 꺼려서 그런 것이 아니라 they also 그것뿐만이 아니라 also physically incapable of doing so 신체적으로도 또한 그렇게 하기가 불가능하다. 할 수 없다. 신체적으로도 그렇게 할 수 없어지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죠? 번식을 다른 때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하기 꺼려서 뭐 먹이 공급이 잘 안 돼서 낮 길이가 짧아서 뭐 이렇게 한 뿐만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번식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 그런 얘기죠. 그죠? This is because their reproduction system shrinks, which helps flying birds save weight. 이거는 뭐뭐 때문인데요. 그들의 번식 기관이, 그러니까 생식기를 말하는 거겠죠. 그죠? 그것들이 줄어든다. shrink는 뭔가 이렇게 수축되고 줄어드는 거를 얘기합니다. 줄어드는데 끊고 컴마 있으면 끊어주라 그랬어요. Which helps flying birds save weight. 그러면 그것이, 그러니까 그 번식 기관이 줄어드는 것이 자, 나는 새들이 save weight, 무게를 줄일 수 있게 도와준다가 되겠죠. 그것이 나는 새들로 하여금 무게를 줄일 수 있게 도와준다. 새들이 날 때 무게가 줄어들 수 있도록 도와준다. The main exception to this rule are nomadic desert species. 그런데 이 규칙에 있어서 이 규칙이란 신체적으로도 번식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서 그 시기가 안 되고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 규칙에 있어서의 주된 exception, 예외는, 주로 예외는 뭐냐 하면 nomadic desert species, 유목의 사막 종들이다. 유목은 여기서 저기서 저기로 옮겨 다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죠? 사막에 사는 그 새들 종이 이 규칙에서는 예외이다 라는 뜻이겠죠. These can initiate their breeding cycle within days of rain. 이 종들은, these는 this의 복수형이죠. 이 종들은, 이 새들은 시작할 수 있는데 무엇을? 그들의 번식 주기를. 언제 시작하냐 하면 within days of rain. 자, 비 오는 날 사이에, 비 오는 시기, 날들에 그때 시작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It's for making the least of the sudden breeding opportunity. 자, make the most of something 이라고 하면 뭐뭐를 최대한 활용하다라는 뜻이고요. 이 사막에서 유목, 그러니까 여기에서 저기로 옮겨다니는 새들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올 때가 번식할 수 있는 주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 그죠? 그죠? 그래서 그 비가 오는 그 번식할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it's for making the most of the sudden breeding opportunity. 갑작스러운 번식 기회를 최대한 잘 활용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해야 맞겠습니다.
Also, different species divide the breeding season up in different ways. 또한 다른 종들은 여러 종들, 여러 다른 종들의 새들은 divide up 하면은 뭐뭇을 나누다라는 뜻인데요. Breeding season을, 번식기를 in different ways, 다양한 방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나눕니다. 요때 주의할 것은 divide A up 해도 되고요. Divide up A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목적어가 일반 명사로 왔기 때문에 대명사로 오지 않았고 그래서 divide the breeding season up 이라고 해도 되고요. Divide up the breeding season 이라고 해도 됩니다. Most seabirds raise a single brood. 대부분의 바다새들은, 자, 이번에는 또 바다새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지금 이 글은 전체적으로 다양한 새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새들은 이렇게 하고 이런 새들은 언제 번식기를 가지고 이런 새는 또 예외인데 언제 번식기를 가지고 비 오는 시기 그 기회를 잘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설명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새들은 raise a single brood. 단일한 무리의 새끼를 기르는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새가 새끼를 낳으면 한 번에 한 마리만 낳지 않고 여러 마리를 낳잖아요. 그런데 그 낳았을 때 그 무리, 한 번에 낳은 그 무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한 번에 그 무리 하나를 기르고 걔네가 다 크면 또 다른 무리를 기르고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single brood를 기른다 인데요. However, 하지만 in warm regions, songbirds may raise several families in a few months. 자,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래하는 새들, 그러니까 명금이라고 명금류라고 부릅니다. 명금들은 may raise 기를 수도 있다. 여러 families를 in a few months 몇 달 안에, 몇 달 안에 그러니까 새끼를 낳고 걔네가 다 자라기 전에 새끼 무리를 한 무리 낳고 걔네가 다 자라기 전에 키우면서 또 새끼를 낳고 또 새끼를 낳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In an exceptionally good year, a pair of house sparrows, a kind of songbird, can raise successive broods through a marathon reproductive effort. 자, 특히 유난히 좋은 해에는 a pair of house sparrows는 집참새 한 쌍이, 근데 그 집참새 한 쌍이 뭐냐 하면 a kind of songbird, 명금 중에 하나인데 노래하는 새들 중에 하나인데 그 한 쌍이 주어 여기까지가 can raise 기를 수 있다. 성공적인 broods 새끼들 무리를, 성공적인 새끼 무리들이라고 한다는 말은 여기서 그러니까 새끼 무리 한 무리 낳아서 기르는 도중에 또 새끼 무리를 낳아서 또 새끼를 기르는 도중에 또 새끼 무리를 낳아서 기르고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Through a marathon reproductive effort. 뭐를 통해서? 마라톤 번식 노력을 통해서. 마라톤으로 한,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어서 가는 그런 번식 노력을 통해서 여러 무리의 새끼 무리들을 기를 수 있다. 한 1년에. 자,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은 새들의 번식에 대해서 언제 번식 시기가 되는지, 무슨 어떤 환경에서 어떤 번식 시기가 되는지 그런 얘기를 하다가, 그리고 또 어떤 새들은 한 무리의 새끼만 낳아서 키우고 그 다음에 걔네가 다 크고 나서 또 새끼를 낳고 하는 반면에 어떤 새들은 또 새끼 무리를 낳고 걔네를 키우는 도중에 또 새끼를 낳고 이렇게 하기도 한다. 날씨에 따라서 혹은 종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